예고편에서도 한참을 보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. 저희가 알던 문근영 씨가 맞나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되는 상황인데, 자, 예고편에서도 살짝 보셨듯이 화살촉의 핵심 선동가로서의 모습이 인상적인데 햇살반 선생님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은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요. 어쩌다가 종교에 깊게 몰입하게 되면서 그 화살촉이라는 집단의 선동을 하는 자리까지 올라가서 열정적으로 그 종교에 심취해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
와, 지금 앞에 계시는 문근영 씨와 뒤에 계시는 <laughs> 문근영 씨는 예, 아, 그냥 같은 인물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데 데뷔 이래 가장 파격적인 변신 아닙니까, 문근영 씨?
네, 맞습니다. 저도 저를 몰라볼 정도로 분장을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, 네.
우리 천국의 계단 문근영 씨 맞으시죠? <laughs> 예, 네.
<laughs> 네, 맞, 맞는데.
아, 그죠, 예.
<laughs>
아니, 지금 너무 놀라운데요. 햇살반 선생님 본인도 이런 변신에 대해서 되게 흥미로웠을 것 같아요.
어, 늘 항상 새로운 역할들에 대한 흥미나 열의가 있었었어요.
음.
근데 그게 늘 제 마음대로 주어지지 아- 않다 보니까 늘 뭔가 고파 있었었는데 연상호 감독님께서 떡하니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어, 신난다, 물 만났다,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네, 열심히 촬영했습니다.
아. 네, 여러분 정말 물 만난 문근영 씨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, 자, 그럼 이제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.